여기 또 있는데?
두 마리?
어.
진짜?
어.
작은 거?
얘는 좀 쓸만해 보이긴 한다.
장어가 두 마리나 있다고?
어.
와, 잠깐 기다려. 아, 뱀장어를 두 마리 찾았다고 합니다. 저도 지금 한 마리 찾았고요. 또 한 마리 잡아놨고요. 메기도 한 3자에서 4자 정도 되는 것도 한 마리 지금 잡았습니다. 어디에 있냐면 이런 돌 무더기. 아, 이제 더 이상 없겠네 하고 올라갈라다가 딱 돌 무더기에 섰습니다. 돌 무더기에. 아, 그랬더니 여기에 지금 입질을 시원하게 가지고 들어갔는데 이게 지금 사이즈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 제가 삼각대를 좀 길게 세우고 저 혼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또 디비져 빼는 거야 이거? 빛이 좀 애매하네. 빛이 이렇게 거꾸로 세워야 되겠네. 오케이, 이제 잘 보이네. Oh my god. 자, 이제 장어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아빠.
어?
또 있는데?
세 마리라고?
어.
와씨.
두 마리는 작고 한 마리는 아빠가 와서 보면 되겠다.
오케이. 오. 오. 보셨죠, 보셨죠? 타다닥 탁 치면서 갖고 들어가는 거. 오호호, 줄을 바로 바로 쭉쭉 당깁니다. 쭉쭉.
보셨죠, 보셨죠? 타다닥 탁 치면서 갖고 들어가는 거. 오호호, 줄을 바로 바로 쭉쭉 당깁니다. 쭉쭉. 어? 어? 뭐야? 참게야. 어씨. 아, 애매하다. 참게 같다, 참게. 아닌데. 분명 장어 입질인데. 아니야, 그럴 리가 없지. 아닌데, 분명 맥인데, 아니 장어인데 뒤로 돌아섰나. 와, 그럴 리가. 아, 분명 100% 장어 입질인데. 잠시 멈추고 다시 찾아보겠습니다. 장어 맞습니다. 장어 맞아. 대가리가 나온 것까지 제가 확인했고요. 드디어 걸었네요. 바다에서 이제 올라왔네요. 이제 올라왔습니다. 바다에서. 이제 올라와서 배가 하얗네요. 아, 사이즈가 조금 아쉽지만 어쨌든 뱀장어를 잡았습니다. 아, 영 삐꾸리는 아니고요. 일단 넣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인가이 깠네, 인가이 깠어. 인가이 깠네. 왔다. 왔다. 좀 여기 또 한 마리. 아하, 미치겠네. 아따, 잘 간다, 야. 오, 또 야. 와, 또 순식간에 뭐, 씨. 자, 오늘 조가 이렇게 하면 지금 장어 두 마리. 아하. 장어 두 마리. 메기 한 마리. 일단 듣겠습니다. 와. 어허, 또 나간다, 또 나간다. 어허, 또 나간다. 어허, 씨, 죽겠네. 가만히들 좀 계시오, 이. 어허, 어허, 어허.